아, 죽으면 안 돼.
들어가시고요.
아, 아, 아.
진짜 맞으셨는데?
일핀이 왜 그래, 너? 너 인생 문제 있어?
형, 지금, 저 지금 케인 됐다.
삼성이라고? 쉣! 내가 이걸 보다니! 쉣!
다음으로 다시 만나자. 내가 내 핑 찍는다. 아, 얘 딜로 줬었어야 되는데. 씨. 템 이거밖에 못 줘서 미안하다, 케인아. 돌아 그냥, 이씨. 탑 블레이드 그냥, 씨.
그럼 죄송합니다.
아, 또 왜 이렇게 세? 또 네가 나 죽이네?
<laughs>
야, 일핀이보다 내가 먼저 죽었다고?
죄송합니다. 뭘 먹을까?
이도 뭐. 케인 줘, 케인 줘, 케인 줘.
이거, 이거 먹었지. 누구 주지? 줄 사람 없는데.
아, 진짜 아까 안 죽은 게 천만다행이지.
죽여서야 꿀잼이었는데.
나의 육행운은 계속 있다고.
아,
우덴 줘버리고, 수은 한 개 더 줘버리고.
아 데미지 겁나 세게 든데.
딜로 안 간 게 천만다행인 줄 알아. 또 만났구만. 너 각오해라, 씨. 아, 뭔데 이거 철벽. 돌아 그냥, 씨. 탑블레이드 오지게 돌아 그냥, 씨.
와, 데미지 봐, 씨. 어?
어어. 야, 그, 자,
네가 돌았네. 일핀이 돌았네?
별, 별, 별거?
그 와중에 삼 등, 그 와중에 삼 등 뭐야?
별거 없네.
나, 그, 그 와중에 삼 등.
이 등. 이 등 누구?
별- 별거 없네.
이 등. 씨.
참.
별거 없으시네요, 형님.
이 등 뭐였는데? 아, 싸움꾼. 한 마리 이원인데? 뭐야, 얘는. 쟤 뭔데 이 등이야? 와, 이걸 씨.